미국 언론들이 이번 사건을 보도하면서 건국 이래 최대 입시 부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 감수하시겠습니까? 그게 무엇이든지 다 감수하시겠다는 뜻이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We are light, tell you that.
미국 언론들이 이번 사건을 보도하면서 건국 이래 최대 입시 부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사회가 받은 충격이 큰 상황인데요. 주요 방송사들이 시간대마다 관련 속보를 전하고 있고요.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등 일간지에도 말 그대로 대문짝만하게 이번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2005년도에 휴대전화를 이용한 대규모 수학능력시험 부정행위가 벌어져 나라가 발칵 뒤집힌 적이 있었는데요. 미국 사회가 받은 충격은 그때 못지않은 느낌입니다.
It's devastating. It's horrible that this has happened. This is not a victimless crime. There are students who deserve to be here who unfortunately don't have the opportunity because of what's happened.
To just like using the money to like scam their way and taking like acceptances from other students who actually worked hard and like needed those like scholarships.
미국 사회에서 이름만 들어보면 알 수 있는 유명 연예인, 법조인, 기업인 등이 총망라됐습니다. 풀하우스에 출연한 걸로 유명한 로리 로플린과 위기의 주부들에 나와 한국 시청자들에게도 친숙한 펠리시티 허프먼도 기소됐습니다. 이른바 돈과 명성을 다 가진 사람들이 연루된 건데요. 미 연방수사국이 입시 부정에 가담한 사람이 50명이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People who organized these scams? Two SAT or ACT exam.
33가족이 기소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학 운동부 코치들과 입학시험인 SAT, ACT 담당자, 시험 감독관, 대학 행정직원 등이 줄줄이 걸렸습니다. 8년 동안 오간 뒷돈이 무려 2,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283억 원에 달합니다. 부정 입학을 시킨 명문대학도 제가 서 있는 조지타운 대학을 비롯한 예일대학, 스탠퍼드 대학, USC, UCLA 등 8개에 달했습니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연방수사국이 확보한 핵심 사건 브로커 통화 내역에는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761가족이 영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편의를 봐줬다라고 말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어서 어디까지 관련자가 더 나올지 가늠하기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성적 자체를 조작해서 점수를 잘 받는 걸로 속이는 방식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재능 있는 운동선수라고 속여서 대학 운동부로 입학하는 겁니다. 이런 수법을 찾아낸 윌리엄 릭 싱어라는 입시 브로커가 있었습니다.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스카이캐슬이 유행해서인지 드라마에 나오는 입시 코디네이터 김주영과 비슷한 인물이라는 비교가 많은데요.
이 사람은 미국 입시 시스템의 허점을 속속들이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학부모들로부터 돈을 받아서 필요한 곳에 그 뇌물을 풀어서 기업형으로 부정입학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던 겁니다. 자녀가 공부를 못하는데 어떻게 성적을 잘 받느냐? 누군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시험을 대신 봐줬던 겁니다. 하버드 대학을 나온 시험의 달인 마크 리델이라는 사람이 중간에 있었습니다. 리델이 시험을 동시에 보고는 몰래 답안지를 바꿔치기 하는 수법을 썼던 겁니다. 이게 어떻게 또 가능했느냐? 싱어가 감독관을 매수했기 때문입니다. 시험 감독관이 돈을 받고 마크 리델이 시험을 봐줄 수 있도록 해줬던 겁니다. 또 미국에서는 ADHD 등으로 학습장애가 있으면 특별시험장에서 더 오랜 시간 동안 시험을 볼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학습장애가 있는 것처럼 꾸며서 시험을 보고는 정답을 바꿔치기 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기상천외한 비리 구조를 싱어는 자신이 오랫동안 교육 컨설턴트로 일하면서 구축해놨던 겁니다. 이것도 간단합니다. 싱어가 유명 대학 운동부 코치를 매수했던 겁니다. 미국에서는 코치의 재량권이 큰데 그걸 노렸던 건데요. 유명 배우 로리 로플린의 두 딸은 조종을 해본 적조차 없었는데 50만 달러의 뇌물을 주고는 만능 조종 선수로 둔갑했습니다. 입학 서류는 그러면 어떻게 꾸몄냐? 헬스장에 있는 로잉머신에서 조종을 하는 시늉만 내는 사진을 찍어서 첨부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등학교에서 잘 나가는 운동부 선수였다고 속여서 유명 대학에 입학시켰던 겁니다. 미국 세무당국은 돈의 흐름을 샅샅이 훑기로 유명한데요. 이런 당국의 감시를 피한 데는 싱어가 설립한 비영리 재단이 있었습니다. 재단을 이용한 금품 수수하면 우리나라에서도 미르재단 이런 게 생각나는데요. 비슷한 구조입니다. 부모들이 재단에 기부하는 형식으로 돈 세탁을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적발되지 않았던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미국은 기본적으로 기여 입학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Legacy admiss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돈만 내면 학교에서 다 받아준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아버지나 어머니 이런 직계 가족 가운데 그 대학 출신이 있고 일정 기간 기여금을 낸 이력이 있으면 가산점을 주는 제도입니다. SAT 1600점 기준에서 한 160점 정도 이득을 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입학하는 학생들의 비중도 꽤 돼서 아이비리그 경우에는 10에서 15%를 차지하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이런 제도 때문에 학벌과 재산을 가진 사람들이 자녀에게 학벌을 그대로 세습한다는 비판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시스템의 허점을 노려 아예 성적을 조작하고 경력을 위조하는 방식으로 학벌을 만들어준 부모들까지 나옵니다. 이번 전대미문의 입시 비리 사건은 교육을 통한 아메리칸 드림 실현이 과연 가능한 것이냐, 이런 근본적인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엄마 눈엔 안 보이겠지만 애들 성적이 다가 아니잖아요.